안녕하십니까, 에젤입니다. 일어나자마자 이게 무슨 날벼락입니까? 지금 뉴스를 틀어놨어요. <clears throat> 이태원에서 지금 대참사가 일어났죠. 백사십구 명이 죽고 뭐 부상이 뭐 얼마고 중상이 얼마고 막 그러는데 앞으로 계속 이제 사상자가 이제 사망자가 나타날 것 같다고 합니다. 이게 무슨 일입니까? 어, 금요일부터 벌써 이렇게 그랬대요. 근데 이번에는 뭐 사, 삼 년 만에 코로나를 해제시킨 가운데에 이제 일어난 대참사이다 이러는데,
여성인 걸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.
배 탈 때처럼 신원 확인을 하고 종이에다 적고 들어가고, 아, 요새 좋잖아요.
중에 열아홉 명이
핸드폰으로 다 딱딱 찍고 들어가게 하면 되잖아요. 어? 출입을 그렇게 하고 신원 파악을 할 수 있게. 예? 그렇게 해야지. 저렇게 해가지고 지금 뭐 가족들은 또 뭐 자기, 아니 누가 거기 가랬어? 왜 당국한테 난리를 쳐? 왜 빨리 안 알려준다고. 응급실에다 전화를 했는데 뭐 빨리 안 알려준다고. 누군지 모르고. 그 응급실이 얼마나 바쁩니까? 응급실은 지금 대환장 노릇일 텐데 거기는 뭐 일일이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누군지 신원 파악을 해서 어떻게 가르쳐 줍니까?
밤 열 시 십오 분 저희랑 한 당시의 목격자들에
자기 식구 자기가 찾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
넘어져서 깔렸다 이전에
왜 단도리를 못하냐고. 단도리를 했어야지 가족들을.
신고가 좀 들어왔던 걸로 보입니다.
저렇게 될 줄 몰랐습니까? 나는 좀 예견을 했어요. 내 마음속으로. 살짝.
시작했고요. 밤 열 시, 열한 시
또 하얀 깃발, 빨간, 빨간 깃발 뽑으라는, 그 꽂으라는 소리 우리 남편 가끔 해요. 내가 좀 뭘 맞추면 하얀 깃발, 빨간 깃발 <laughs> 꽂아야 된다고. <coughs>
그리고 술이 뿌려져 있어서 미끄럽기도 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.
저런 일이 있을 것 같더라고. 저런 일이.
보고서 코스튬 알고 빠르게 대응이 이루어지지
예? 저렇게 참, 그러니까 뭐하러 그 외국 걸 들여와 갖고 그, 응? 호박에다가 진짜 이렇게 뭐 조각해 가지고 거기다 등불 밝혀갖고, 어? 그렇게 하는 축제를, 그거를 왜 우리가 또 뭐 해골 바가지 뒤집어 쓰고 뭐 이런저런 복장을 하고 그랬으니 얼마나 그 복장 때문에 더 휘청휘청 해가지고 더 그랬을 거예요. 그거 그냥 오밀조밀 해갖고. 벌써 이 년 전입니까? 삼 년 전에 우리 그 광화문에서 모였을 때 저렇게 진짜
삼백오십오 번
엄청난 인파가 모여서 진짜 이렇게 몸 대고 그냥 둥둥둥둥둥둥 떠왔어요. 그러나 얼마나 그 사고 하나 없이 넘어지는 사람 하나 없이 그렇게 움직였는지 몰라요. 왜냐? 맨정신이었기 때문에. 정신이 올바른 정신에 움직였기 때문에. 그러나 저기 어저께 쟤네들은 어때요? 막 흥분이 되고 거기에 또 마약을 하나, 한 아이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렇죠?
마약한 아이들 있지 않겠습니까? 그 아이들 뭐 흥분돼 갖고 뭐 뭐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고 그러니까 막 쓰러지고 이리 쓰러지고 저리 쓰러지고 개 난리가 난 거죠. 그렇죠? 근데 왜 갑자기 조용해졌죠?
껐어요, 텔레비전.
왜요?
시끄러워서요.
어, 아니 괜찮은데.
같은 내용이 똑같은 내용 계속 반복하니까.
어, 그래도 혹시 또 계속 저기 안, 하여튼 뉴스를 틀어놓고 제가 방송을 하니까 시끄럽다고 또 껐네요, 우리 남편이. 하여튼 마약을 한 아이들도 거기서 십분의 일은 될 거고, 어, 그 많은 인파 중에서 하나도 안 했다고는 말 못해요, 지네들도. 그죠? 그러니까 어떤 장소에서 어떻게 하느냐가, 저는 또 저런 걸 볼 때마다 그렇게 또 죽음의 사자들이, 그러니까 우리 옛날 말에 왜 저승사자라고 그러죠? 저승사자들이. 저승사자들이 저기에 어제 드글드글 했을 거예요, 아마. 야, 오늘 데려갈 아이들 많다. 응? 우리도 바쁘다, 바빠. 이러면서 그랬을 것 같아요. 그 그림, 그림, 그림으로도 보이지 않습니까? 그 광경이. 저런 걸 봤을 때. 그리고 저런 데 나갈 때 예, 그 예감이라는 게 있을 텐데. 사는 아이들은 참 운명이에요. 그러니까. 어, 어떻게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. 아, 죽은 사람들은 상가 고인의 명복을 빌고요. 어, 또 살아난 사람들은 다시는 그런 데 가지 마십시오. 어, 다음부터는. 그리고 저런 축제조차를 조차 없앴으면 좋겠어요. 제 의견입니다. 어린이집에서도 저런 걸 하는데 그런 거 왜 합니까? 어, 어린이집 원장님들 하지 마세요, 저런 거. 학부형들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, 사실. 누가 그걸 좋아합니까? 아이들한테 좋은 걸 심어줘야죠. 그 해골바가지 뒤집어 쓰고 막 이상한 어? 마귀 옷 같은 거 입히고 그런 거를 좋다고 또 사진 찍어서 보내고, 어릴 때부터 그렇게 한 아이들이 지금 저걸 하는 거잖아요. 그죠? 우리 시대는 저런 거 몰라요. 알 수 없어요, 저거. 저런 짓을 왜 합니까, 저거. 괜히. 오늘 주일 아침부터 또 일찍 또 이렇게 또 찍어봅니다. 뉴스가 또 하도 괴상한 뉴스가 올라와서. 여러분, 오늘은 축복된 하루입니다. 네. 오늘 주일 하루 또 열심히 행복하게, 네. 행복도 열심히 살아야 해야 됩니다. 나는 행복하다라고 열심히 말하세요. 네. 오늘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네, 여기까지 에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축복합니다.